삼월 다섯째 주 소수비 선포를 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속함을 받을 수 있는 근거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백전 일 십구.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여야 하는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십육 사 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까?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전 십 삼십일.
영혼의 잘됨같이 함께 누릴 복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삼 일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 일 오 사.
우리가 대속함을 받을 수 있는 근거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백전 일 십구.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여야 하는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십육 사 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까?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전 십 삼십일.
영혼의 잘됨같이 함께 누릴 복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삼 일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 일 오 사.
금주의 하가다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다섯 번 하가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엠 육 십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엠 육 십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엠 육 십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엠 육 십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엠 육 십삼.
삼월 삼십일 월요일 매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삼 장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 이 전서의 권면은 사랑하는 사람과 하인들 그리고 아내와 남편을 향한 권면이 들어있습니다. 이 장에서 사랑하는 이들과 하인들에게 권면하였습니다. 오늘 삼 장에서는 아내와 남편을 향한 권면이 이어집니다. 아내는 남편의 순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내의 경건하고 순결한 행실로 남편이 구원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여기서 말하는 경건하고 순결한 행실은 썩지 않은 온유하고 정숙한 마음으로 속 사람을 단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본문 사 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또한 경건하고 순결한 행실은 육 절 말씀처럼 선을 행하며 아무리 무서운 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내를 향해 속사람을 단장하고 남편에게 순복하라고 권면하는 베드로전서 삼 장은 이제 남편을 향해 권면을 이어갑니다. 아내가 여성임을 기억하고 나보다 연약한 그릇임을 이해하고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사람으로 알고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남편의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본문 칠 절을 보겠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부부가 한 몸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풀어낸 권면의 말씀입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삼 장 말씀은 또한 포괄적인 권면을 계속 이어갑니다. 바로 교회 공동체를 향한 권면입니다. 자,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보시면 한 마음을 품고 서로 동정하고 사랑하고 자비로우며 겸손하라라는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주라는 것입니다. 또 혀를 다스려 악한 말과 거짓말을 금하고 악을 떠나고 선을 행하여 평화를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또 계속해서 이어지는 권면은 시대적 상황에 갇혀 정의를 위해 고난당할 때 염두에 둔 권면의 말씀입니다. 내 생명을 위협하는 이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주님으로 모시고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선한 양심을 가지고 거룩하게 그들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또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를 보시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사는지, 어떤 희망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에게 설명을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언제나 답변할 준비를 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따르기 위한 가르침입니다. 자, 본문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구원을 위해 사신 예수님처럼 이웃을 구원하기 위한 인생을 살자는 것입니다. 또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 노아의 방주를 말하면서 어렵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께 응답하는 인생을 살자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가 말하는 모든 가르침과 권면은 세상의 상황과 제약과 한계를 무시한 것은 아니지만 상황과 제약과 한계를 넘어서는, 넘어서는 말씀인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이 바라시는 뜻을 이루는 데 집중합니다. 구원을 위하여 한마음으로 고난을 견디어내자는 것입니다. 산 소망을 가지고 거룩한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사는 일은 자유인이지만 하나님의 종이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순복하고 존중하고 고난당할지라도 복을 빌어주고 자기를 다스려 선한 양심으로 복음의 희망을 전파하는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말씀 속에 지금 나의 모습을 한번 대조해 봅시다. 어울리십니까? 이 말씀과 어울리십니까? 만약 어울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바로잡지 않고는 어떠한 일도 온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삶 속에서 우리 성도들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변함없이 하나님이 나를 선하게 이끄심을 믿고 담대하게 나가요. 나가 승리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어떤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기도하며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